한평만의 세상읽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재단법인 한반도 평화 만들기 한반도 포럼과 중앙일보가 공동으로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미국의 대선 결과와 한반도란 커다란 주제를 놓고 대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분야의 대한민국의 최고 전문가들을 모셨습니다. 먼저 제 왼쪽으로 차례대로 위성락 대사이십니다. 그 다음에 김성한 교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윤영관 장관님 오셨습니다. 윤 장관님 옆에 안호영 대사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인사를 드린 다음에 오늘 실질적인 대담의 진행은 중앙일보의 김수정 국장께서 하시겠습니다. 김수정 국장님이십니다. 그럼 김수정 국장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아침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이번 미국 대선을 세계의 선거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트럼프 지난 4년의 이후에 미국 그리고 전 세계에 대한 미칠 영향이 굉장히 지대한 선거라고들 다들 이야기하는데요. 지금 이제 바이든이 이긴 쪽으로 오늘 아침까지 조금 더 명확해진 쪽으로 결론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모든 사람들이 트럼프가 졌다, 또 바이든이 이겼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축하를 하고 좋아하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더 큰 의미는 트럼프의 재선을 막았다, 이런 쪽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트럼프 4년이 남긴 그 정치 문화적 의미, 그 다음에 우리 문명사적 의미에서 남긴 흔적들이 크다는 이야기일 텐데, 우리 한번 이제 그 지난 4년 트럼프 4년이 남긴 게 무엇인지, 그리고 이번 미국 대선이 남긴 게 무엇일까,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하는 것을 한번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나다 수는 아니고요. 제가 그냥 우선은 처음이니까 우리 윤영관 장관님께 먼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잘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의 통치의 어떤 키워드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분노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대선 당시부터 러스트벨트의 저학력 백인 노동자들의 분노를 딛고 당선이 됐었고, 그 유권자들 자기 지지층을 의식하면서 지난 4년 동안 정치를 해왔고, 또 그런 입장에서 미국이 지난 70여 년 동안 맡아왔던 리더십을 어떤 의미에서는 포기를 했습니다. 그 결과로 세계 질서가 굉장히 불안정해지고 불확실해지고, 또 미국과의 동맹 관계는 약화되고, 그다음에 미국이 대변을 해왔던 자유주의적인 가치는 훼손이 되고, 미국 국내적으로는 엄청난 분열이 심화가 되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이것을 일단 종식시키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과연 바이든 대통령이 돼서 통치를 하게 되는 경우에 그러한 그 여러 어려움과 후유증과 분열과 어떤 국제정치의 불안정성과 혼란과 이런 것들을 제대로 극복해 나갈 수 있을지가 대단히 큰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많이 알려졌다시피 그 anti-establishment populism에 이제 기초해서 집권했고 또 이제 govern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한 접근이라는 게 미국의 전통적인 대통령직 수행하고는 이제 좀 거리가 있는 좀 이단적인 것이었죠. 그래서 많은 기행이 있었고 이번에 그런 누적된 결과와 코로나, 이어진 경제난 때문에 일단 스톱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런 포퓰리즘과 트럼피즘이 아직도 상당히 견고하다는 거죠. 선거인단 수 결과만을 종국적으로 보면 꽤 큰 차이가 날 것 같이 보입니다. 300대 얼마 정도 되겠지만 구체적으로 경합주의 내용을 보면 굉장한 박빙이죠. 투표율도 양쪽 다 굉장히 높았어요. 그만큼 트럼피즘을 지지하는 사람들로부터의 열정도 만만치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4년이 이어지지 못했다는 것은 새로운 현상이지만 잊으면 안 되는 것은 그 에너지, 트럼피즘 에너지 또한 아직도 견고하기 때문에 바이든 presidency의 앞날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다고 생각이 되고 그런 현존하는 정치적 에너지가 사라지지 않을 거 아니냐. 영향을 주지 않을까. 대내 정책, 대외 정책에. 그리고 4년 후는 또 모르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윤 장관님, 위 대사님 하신 말씀 저도 뭐 전반적으로 동의를 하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주미대사관에 근무하면서 미국 대선을 살펴볼 기회가 두 번 있었습니다. 1992년 그때 이제 1등 서기관으로 그걸 한번 살펴봤고, 2016년 대사로서 그걸 한번 살펴봤는데 그 두 선거의 공통점이 제가 보니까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가지만 <laughs> 말씀드리자면은 현재에서 지켜보면서 이 대선의 결과가 미국의 정책 방향에 엄청난 차이를 가져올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만드는 그런 선거였었습니다. 1992년의 대선, 2016년의 대선. 그런 걸 조금 부연해서 말씀드리자면은 1992년 대선은 뭐냐? 1992년이라는 게 냉전이 끝나는 시기입니다. 그래가지고서 이제 결국 냉전이 끝나니까 그때 이제 그 평화의 배당금이라는 소리를 많이 했었고 새로운 국제 질서라는 소리를 많이 했었고, 근데 저는 이제 젊은 외교관으로서 현재에서 그걸 지켜보면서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이 수사는 굉장히 화려한데 기본적으로는 미국이 국제적인 리더십을 발휘하려면은 어느 정도 자기 희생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걸 계속 할 것이냐 말 것이냐, 그게 본질의 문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러고서 두 후보를 보면은 부시 대통령 41대 아버지 부시. 아버지 부시는 국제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해박할 수가 없는 분이에요. 그 다음에 트랙 레코드가 있는 분이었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1990년 8월에 이락이 쿠웨이트를 침공했잖아요. 그걸 얼마나 원만하게 해결을 했습니까? 이제 그런 걸 보면은 냉전 시기에 미국을 이끌어 나가기에 가장 적임인 분이다라는 생각이 당연히 들고, 그 반면에 클린턴이라는 분은 아칸소의 제일 조그만 주에 그 젊은 지도자가 아무런 국제 경험이 없는 분이에요. 이런 분이 이런 어려운 시기에 미국 대통령을 한다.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데 그 초기에는 다들 부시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지지율이 90% 이상이었었어요. 근데 그게 몇 달 지나면서 클린턴이 대통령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저는 속으로 조금 걱정이 됐었죠. 그런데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은 클린턴 대통령 잘했습니다. 그 8년 동안 그 냉전 이후에 미국의 지도력을 유지하는데 아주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들었던 얘기 중에 제일 인상적인 표현이 뭐냐면은 냉전은 끝났지만은 미국은 indispensable nation, 필수 불가결한 국가죠. 필수 불가결한 국가로 계속 남겠다라는 소리를 했거든요. 저는 그 연설을 들으면서 아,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미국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우려를 진짜 효과적으로 불식시키는 한 단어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뭐 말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정책으로서 그걸 보여줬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결국은 클린턴 8년이 그렇게 됐고 아들 부시도 사실은 굉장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서도 나름대로 그 indispensable nation이라는 그 책임감을 충분히 인식을 하고 있었죠.
네, 네.
오바마 대통령, 그 이제 오바마 대통령 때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죠. Lead from behind 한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지도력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중요성을 인식한 분이었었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쉽게 말해서 24년이 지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대사로서 현지에서 지켜보는데 힐러리 클린턴이라는 분은 그 남편의 유지를 그대로 이행할 뿐이지 않습니까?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뭐라 그러냐 하면은 동맹, 다자협력, 그 도대체 미국을 위해서 해준 게 뭐냐? 그거는 필요 없고 아메리카 퍼스트다. 이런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야, 이게 이번 선거 <laughs> 결과에 따라서 미국의 국제적인 역할이 굉장한 차이가 생기겠구나 라는 생각을 당연히 했었죠. 근데 지난 4년 동안 보면 이제 윤 장관님도 그러시고 위 대사님도 그러시고 이제 국내 정치적인 그런 이제 포퓰리즘이라든가 트럼피즘이라든가 그 영향이라든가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대단히 중요한 이슈들이고요. 근데 이제 국제적으로 보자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정책이 어땠느냐. 그게 우리한테는 제일 큰 관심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사실은 그 선거 기간 중에 했던 얘기를 정책으로 거의 다 구현하신 것 같아요. 대통령이 되자마자 기후변화 협약에서 탈퇴를 하시고, 대통령이 되자마자 TPP에서 탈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진짜 문제가 되는 건 뭐냐 하면은 국제 안보에 관한, 군축에 관한 그런 협정에서 다 탈퇴를 했습니다. INF 협정에서 탈퇴를 하고, Open Skies Agreement에서 탈퇴를 하고, JCPOA에서 탈퇴를 하고. 그러니까 이제 지금 뭐 윤 장관님, 위 대사님 잘 말씀하신 대로 국제 문제에 있어서 미국의 지도력이 굉장히 저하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지금 이제 바이든이란 분은 30년 이상을 상원의원을 한 분이에요. 근데 그 중에 굉장히 오랜 시간을 외교위원회에서 지낸 분입니다. 외교 문제에 대해서 대단한 식견을 가진 분이고. 근데 선거 기간 중에 이제 계속 했던 얘기가 나는 다르게 하겠다. 동맹이 얼마나 중요한지 안다. 다자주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안다. 그 얘기를 계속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국제적으로 보자면 이제 그런 쪽으로 많은 노력을 하실 텐데 이것도 역시 이제 윤 장관님도 말씀하시고 위 대사님도 말씀을 하셨지만서도 이게 결국은 요즘에 미국 사람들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진다 하더라도 트럼피즘은 남아있는다 이 얘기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코 녹록한 상황은 아닐 거다. 더더구나 우리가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은 미국 외교 정책에 있어서 고립주의 전통이 대단히 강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거를 기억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더구나 이 트럼피즘과 미국의 전통적인 고립주의 이가 지금 결합되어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바이든 대통령 대단히 어려운 그런 과제를 안으셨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선거를 뭐 여러 각도에서 볼 수 있겠지만은 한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위 말하는 자유주의적 국제주의가 계속 소위 핵심 패러다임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지의 여부를 판가름하는 그런 선거였다. 두 번째는 이제 민주주의가 계속 살아남을 수 있는 가치인가를 또 나름대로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선거가 아니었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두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그 생각이 드는 이유는 역시 그 전후에 국제사회의 어떤 핵심 질서는 다자협력이라든지 또 국제기구를 통한 미국의 리더십 발휘라든지 이런 것들, 또 동맹의 어떤 가치라든지 이런 것들이 핵심 어떤 그 요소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지금 뭐 안 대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트럼프의 어떤 캐치프레이즈 하에서 이 자유주의 국제주의가 과연 미국이 중심이 돼서 계속 구현될 수 있는 것인지 거기에 대한 어떤 근본적인 의문이 제기가 됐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소위 미국 대 국제사회 간의 갈등 요인이 많이 발생을 했었죠. 바이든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는 일단은 시험대에 올랐다라고 조심스러운 표현을 하겠습니다. 물론 바이든 자신은 자유주의적 국제주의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겠다는 그런 어떤 의사를 충분히 표명을 했습니다만은, 뭐 장관님이라든지 위 대사님께서 이미 말씀하셨다시피 미국 국내적인 여건이 그렇게 녹록지 않기 때문에 바이든 당선자 역시 국내 통합이라든지 여러 국내적 난제를 해결하는데 최우선순위를 둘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시험대에 올랐다고 볼 수가 있고, 두 번째 이제 민주주의, 최근에 그 민주주의가 이 포퓰리즘, 어떻게 보면은 대중 인기 영합주의로 흐르면서 극심한 어떤 국론 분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야기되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어떻게 오염 효과가 있어가지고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고 또 유럽도 그렇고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사회가 통합보다는 분열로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는데, 이번에 이제 바이든이 당선됨으로 인해서 통합을 강조하고 뭔가 하나 되는 어떤 방향성을 강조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지하는 우리를 포함한 많은 그런 세계 시민들이 기대를 하고 있다. 그렇지만 굉장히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이번 선거를 지켜봤고 앞으로도 또 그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금방 그 교수님 말씀대로 지금 이번 선거는 온 전 세계 사람들이 굉장히 에너지를 이렇게 투여한 그런 선거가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 윤 장관님도 말씀하시고 몇 분 같이 말씀하셨지만 우리 바이든 당선자가 확정이 되면 당선자가 향후에 어떤, 예, 조금 말씀하셨죠. 근데 국내외적으로 어떤 과제를 펼칠 것인가. 지금 뭐 코로나도 있고 얼마 전에 나왔을 때 벌써 파리 기후협약 77일 안에 복귀하겠다라는 이야기도 먼저 했거든요. 그래서 그 인수위를 꾸리고 지금 홈페이지도 개설하고 했는데 그 향후에 바이든이 국내적으로 해나가야 될 그 과제, 우리가 또 기대하는 바가 무엇인지 말씀하신 분도 계시지만 안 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부연 설명하실 수 있는지 우리 이 대사님께 한번 그 국내적인 과제, 그러니까 코로나 쪽으로 조금 더 투입을 할 것인가 하는 국내 미국 정치, 국내 정치를 한번 더 짚어보면 좋겠습니다.
우선 뭐 당면에서는 <clears throat> 코로나 대응이 화급한 이슈이겠죠. 그리고 또 경제를 어떻게 살리느냐, 서로 상치되는 이슈인데 그거를 잘 조화롭게 헤쳐나가는 게 급선무일 거고, 그러나 지속되는 과제는 화합일 겁니다. 이렇게 크게 분열된 것으로 드러난 유권자 민심을 어떻게 화합시키느냐죠. 결국 선거의 결과는 이게 선거가 민주적인 절차고 민주주의가 뭐 의견을 수렴하고 한다고 말하지만 사실 냉정히 보면 정반대입니다. 이번 선거 결과는 양쪽이 전력 투구를 했고 완전히 분열됐다는 게 드러났어요. 겨우 이겼지만 결국 동북부와 서부를 중심으로 하는 liberal global America가 있고, 그다음에 중부하고 남부를 중심으로 한 아메리카 퍼스트 고립주의 미국이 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세력은 거의 비슷하다. 트럼프의 4년간의 기행, 그런 언행, 부적절한 행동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지지가 있다는 것이 드러났기 때문에 이런 국민적인 상반된 추이를 어떻게 통합하고 끌고 가느냐, 뭐 최대 과제겠죠. 우선은 통합하고 코로나 대응, 경제 살리기가 당면 이슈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이제 바이든 부통령께서 그 선거 이후에 매일 저녁에 텔레비에 나오셨었어요. 그건 제가 보기엔 잘하신 것 같습니다. 국민들한테 이제 나름대로 자신감을 보이고 안정을 기하고 이제 그런 목적으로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 예고 없이 나오셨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제는 프라임 타임의 시간을 딱 잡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나오셨는데, 제가 그걸 이제 쭉 CNN에서 지켜봤는데 말하자면 이슈는 네 가지를 얘기하시더라고요. 첫째, 팬데믹, 코로나. 둘째, 경제 살리기. 셋째, 인종화합. 넷째, 기후변화. 딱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일 마지막에 결론이 뭐냐? 결국은 나는 나를 뽑아준 사람만의 대통령이 아니다. 나를 안 뽑아준 사람들의 대통령이기도 하다. 결국은 화합의 메시지. 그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로 생각이 됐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그 바이든 전 부통령님 머릿속에 이슈의 priority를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그 어제 바이든 부통령이 하셨던 그 연설의 그 이제 말하자면 우선순위가 그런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연설. 네, 네. 네. 자, 이제 그 바이든 전 부통령이 현직 대통령을 이긴 케이스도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그 바이든 전 부통령이 지금 당선자가 과거에 8년 동안 부통령으로서 외교를 관장을 했고, 그 전에도 상원 외교위원장을 하고 하면서 굉장히 외교의 전문적인 대통령이라는 이제 그 수식어를 많이 붙으면서 지금 언론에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그 향후에 지금 그 트럼프가 만들어 놓은 이 또는 격화시켜 놓은 이 미중 갈등, 미중 전쟁과 같은 이 상황에서 바이든이 어떤 외교력으로 중국을 다룰 것인가 하는 문제를 먼저 조금 말씀해 주시고, 그 이후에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그 사이에 우리의 미중 갈등 속에서의 북한 문제 우선 빼놓고 미중 갈등 속에서의 우리의 스탠스, 이 문제를 한번 좀 짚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윤 장관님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국제정치에서의 리더십을 포기를 했는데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은 힘의 공백이 생기고 거기에 다른 그 국제정치의 actor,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중국 같은 나라들이 힘을 써가지고 국제정치의 새로운 룰을 만들고 그거는 결코 미국의 이익이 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리더십은 필요하고 앞으로 하겠다, 행사를 하겠다라고 하는 기본 철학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전제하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국내적으로 민주주의를 갖다가 회복을 하고 트럼프가 이렇게 훼손한 민주주의를 회복을 하고 본보기를 보이면서 민주주의를 전 세계에 다시 이렇게 확산시키는 또는 부활시키는 그런 노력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민주주의 동맹 국가들하고 함께 가겠다, 연합을 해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또한 그 방법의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마는 다자주의, 그러니까 미국 혼자서는 이거 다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간다라고 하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중 관계와 관련해 가지고는 그동안에 중국이 트럼프 4년 동안 그 미국의 어떤 추락한 위상의 그 공백을 차지하고서 상당히 그 책임 없이 행동을 하고 그래왔다. 경제의 룰을 안 지키고 또 어떤 뭐 여러 가지 규범을 지키지 않고 인권 문제라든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대로 정말 그 대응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중 관계에 있어서는 기본적인 미국의 전략은 다른 민주주의 국가들, 그리고 이 like-minded country라고 얘기를 하죠. 같은 생각을 가진 국가들하고 함께 중국이나 러시아나 또 다른 아마 거기에 북한까지도 포함이 될 겁니다. 이렇게 압박을 해가지고 국제정치의 그 질서를 회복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미중 관계에 있어서는 트럼프 대통령과는 상당히 전략적으로 다른 어프로치를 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앞으로 전개되는 어떤 국제정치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는 트럼프 시대와는 상당히 차이가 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결국은 이제 자유주의 국제 질서를 회복하는 문제와 그리고 미중 관계를 관리해가는 문제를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가. 그게 바이든 행정부에게 주어진 숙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유주의적 국제주의라는 것은 뭐 자유무역이라든지 또 다자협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핵심 가치를 요소를 형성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충분히 중국을 포함시키는 그런 형태로 우리가 자유주의적 국제주의 질서를 이해해 왔었단 말이죠. 그렇지만은 이제 최근 뭐 트럼프 행정부 사실은 그 이전부터 뭐 경계의 메시지는 울리고 있었지만은 트럼프 행정부를 계기로 해서 역시 그 미중 관계가 과연 이 다자주의 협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평화적으로 공존할 수 있는 것인지 여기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제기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유주의적 국제주의적 그 질서를 다시 재건하는 데 있어서 과연 중국을 어떻게 위치시킬 것인가, 이런 어떤 문제를 바이든 행정부가 구체적인 답변을 내놔야 할 상황에 처했다고 생각을 해요. 쉽지 않은 거죠. 트럼프는 제가 볼 때는 일종의 21세기형 봉쇄 전략을 중국에게 지금 구사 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21세기형 봉쇄 전략이라는 것은 이제 군사적으로는 중국의 군사적 팽창을 저지하는 것을 핵심 내용으로 하지만 냉전 시기와 이제 그 측면에서는 좀 유사한 거죠. 하지만은 이미 소위 global value chain이라고 얘기하는 글로벌 가치 사슬 속에 그 굉장히 중요한 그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중국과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 트럼프는 이것을 decoupling이라는 용어, 다시 말해서 중국을 그런 어떤 글로벌 가치 사슬로부터 배제시키겠다. 이 점이 이제 상당한 논란을 야기한 거죠. 예, 이 점을 바이든 행정부가 그대로 물려받을 것인가, 아니면은 뭔가 새로운 접근법을 모색할 것인가. 그렇지만은 소위 동맹국과의 관계를 고려한다 그러면은 동맹국들이 냉전기와는 달리 이미 중국과 많은 또 교역관계, 협력관계를 이미 맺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인 측면에서 봉쇄를 한다는 게 결코 쉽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한 부분 소위 전략 전술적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다자주의와 다자협력을 구분을 해서, 다시 말해서 중국을 정치 군사적으로 압박하는 데 있어서는 동맹국들과의 일종의 coalition, 소위 연합, 다자주의적 연합을 도모하고, 그리고 기후변화라든지 또 뭐 여러 가지 그 소위 인류의 어떤 그 보편적 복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보건안보라든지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중국과 협력을 하되 또 경제적인 측면에 있어서 근본적으로 중국을 뭐 WTO라든지 이런 그 체제로부터 배제하는 것은 자제를 하되, 제가 볼 때는 지금 핵심 키워드로 떠오르는 게 있는 것이 바로 이 소위 기술 패권 문제. 이 문제와 전통적인 교역 문제를 분리시키면서 이 기술 패권의 문제, 특히 5G로 상징이 되는 또 뭐 양자 컴퓨팅이라든지 또 AI라든지 또 뭐 차세대 이 소위 반도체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에 관해서는 철저하게 중국을 배제하는, 그리고 중국과의 다른 소위 세계를 설정하고 확대해 나가는 뭐 이런 방향으로 좀 차별화해 나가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정부 입장에서도 그런 측면에서 많은 지금 과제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 그런 말씀을 일단 드리고 싶습니다. 네.